깊은 산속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곳. 짙은 안개 사이에서 홀로 자라나는 한 뿌리의 생명체. 그 이름은 산삼. 수백 년 동안 오직 자연의 품에서만 살아남은 전설의 약초입니다. 누군가는 이 한 뿌리로 인생이 바뀌었다 하고 누군가는 이걸 캐내려다 모든 걸 잃었다고 말합니다. 오늘은 그 미스터리한 존재, 산삼의 세계로 들어가 봅시다. 많은 사람들은 산삼을 그냥 야생 인삼으로 생각하지만 사실은 완전히 다릅니다. 인삼은 사람이 씨를 뿌리고 사육 년 동안 재배한 뿌리입니다. 반면 산삼은 씨앗이 자연 속에 떨어져 비바람과 눈보라를 이겨내며 수십 년, 때로는 수백 년 동안 자라야 비슷한 크기가 됩니다. 한마디로 자연이 직접 키운 인내의 결정체죠. 그 희귀성은 상상 이상입니다. 산삼 씨앗이 발아할 확률은 일만 분의 일, 그 중에서 인간의 눈에 발견되는 건 거의 기적에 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사람들은 산삼을 하늘이 내린 약초, 복이 있어야 만나는 식물이라 불렀습니다. 재미있는 건 산삼은 계절마다 이름이 바뀝니다. 봄에 캐면 고패삼 춘삼, 여름엔 녹삼, 가을엔 황절삼, 겨울엔 백삼이라 부르죠. 이 이름은 단순히 색을 나타내는 게 아닙니다. 계절에 따라 뿌리에 담긴 기운과 영양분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봄에는 새로운 생명력이 올라오고 가을에는 그 에너지가 뿌리로 내려가 진액처럼 응축됩니다. 그래서 가을 산삼, 즉 황절삼이 가장 귀하고 비쌉니다. 심마니들은 그 시기를 놓치지 않기 위해 밤낮으로 산을 오르며 단 한 뿌리를 만나기 위해 온 생을 걸기도 했죠. 산삼을 둘러싼 전설은 끝이 없습니다. 옛날 심마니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욕심을 내면 산삼이 도망간다. 믿기 어렵지만 이런 속설엔 이유가 있습니다. 심마니들이 실제로 산삼을 발견하고 막 캐려는 순간에 눈앞에서 사라지는 경험을 종종 했다는 거죠. 이들은 그것을 산삼이 기운을 숨겼다, 혹은 산신령이 허락하지 않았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산삼을 찾기 전엔 항상 산에 절을 올리고 마음을 비워야 한다는 전통이 생겼습니다. 실제로 조선시대에는 산삼으로 벼슬을 얻은 사람도 있었고 반대로 산삼에 눈이 멀어 집안이 몰락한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산삼은 복이 아니라 인연이다. 그 말엔 욕심보다 겸손을 배우라는 옛사람들의 지혜가 담겨있죠. 전설 속 이야기만 있는 게 아닙니다. 현대 과학에서도 산삼의 효능은 꾸준히 밝혀지고 있습니다. 산삼에는 인삼보다 훨씬 풍부한 진세노사이드, 즉 인삼사포닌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피로회복, 면역 강화, 항암 효과 등 인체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자연 상태에서 오랜 시간 자라면서 뿌리 조직이 단단하게 응축되기 때문에 인공 재배로는 따라잡을 수 없는 고농축 생리활성 물질이 형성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모든 산삼이 다 약이 되는 건 아니라는 것. 환경이 오염되거나 잘못된 방식으로 채취되면 그 효능은 오히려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자연이 키운 생명에는 시간과 환경이라는 두 가지 조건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 그게 바로 산삼이 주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그렇다면 산삼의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 심마니들의 세계에서 산삼 한 뿌리는 단순한 약초가 아닙니다. 운명과 인생의 상징이에요. 실제로 팔십 년 이상 된 산삼이 경매에서 일억 원 넘게 낙찰된 사례도 있습니다.
백 년을 넘긴 산삼은 그 가치가 가격을 매기기 어렵다고 말하죠. 하지만 이 희소성이 때로는 욕심과 사기를 부르기도 합니다. 모양이 비슷한 가짜 산삼 혹은 인삼을 심어 자연스럽게 둔갑시킨 유사 산삼도 많습니다. 진짜 산삼은 줄기의 마디가 일정하지 않고 뿌리 끝이 사람 손가락 마디처럼 굽어 있으며 향이 은은하고 깊습니다. 하지만 전문가가 아니면 구별이 쉽지 않죠. 그래서 옛 심마니들은 말했습니다. 진짜 산삼은 눈으로 찾는 게 아니라 느낌으로 찾는다. 산삼을 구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먹는 법을 잘못 알면 효능이 반감되거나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산삼 담금주. 많은 사람들이 고도수 술에 담그면 더 좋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도수가 높을수록 유효 성분이 파괴됩니다. 또한 알코올이 너무 강하면 산삼의 독성 성분이 술에 스며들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죠. 전문가들은 삼십오 도 내외의 소주나 약주에 담그는 걸 권합니다. 그리고 절대 오래 담가두지 말 것. 시간이 길수록 알코올이 산삼의 진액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산삼은 약초이자 생명체입니다. 그 생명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다루는 것이 진정한 복용의 첫걸음이겠죠. 그러나 산삼은 단순한 약초가 아닙니다. 자연이 수백 년 동안 빚은 생명력의 결정체, 그리고 인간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지금도 산을 헤매는 심마니들은 말합니다. 산삼은 내가 찾는 게 아니라 산삼이 나를 부른다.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비우면 산삼은 스스로 모습을 드러낸다고 하죠. 결국 산삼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진짜 귀한 건 빨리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다. 그 한 뿌리에 담긴 세월과 인내, 그리고 자연의 숨결을 떠올려보면 우리가 잊고 있던 느림의 가치가 떠오릅니다. 산삼은 돈보다 귀하고 명예보다 강하며 자연보다 오래된 생명의 상징입니다. 혹시 언젠가 당신이 산에서 그 신비로운 뿌리를 만나게 된다면 그건 행운이 아니라 자연이 당신에게 허락한 인연일지도 모릅니다.